오늘은 부활절입니다. 예수님의 죽음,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. 예수님이 4월 20일에 부활하셨다가 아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일을 기념하는 날입니다. 교회를 다니다 안 다니든 이 부활절 모르는 사람 없고요. 또 이 교회가 믿는 예수님의 죽음, 부활을 모르는 사람도 없습니다. 믿느냐 안 믿느냐 그 차이지. 근데 제가 처음 교회 다니고 긴 시간 동안에 가장 힘든 게 예수님의 죽음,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입니다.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. 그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. 이제 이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 실감이 나지 않는 겁니다. 여러분은 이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. 부활은 이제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는 거죠. 날 위해 죽으셨다. 그리고 부활하셨다. 이 말이 믿어지는지. 저는 그렇게 잘 믿어지지 않아가지고, 제가 죄는 좀 있어도 뭐 죽을 죄인인가 싶고, 그러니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는 게 별로 실감 안 나고, 이제 그런 중에 교회는 계속 다녔고 세례도 받고 교회학교 교사도 하고 그랬습니다. 교회학교 교사도 열심히 했어요. 이제 그럴수록 이 마음이 불편해요. 성경을 읽고 설교 듣는 것도 그렇게 편치가 않아요. 그렇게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뭐라도 이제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뭐라도 이제 해결해야 되겠다 싶었어요. 뭐 교회를 안 나가든지 나가면은 뭔가를 하든지 두 개 다 해봤어요. 하다가 뭐 교회 얼마가 안 나가다가 교회 안 나오는 것도 별거 없대요. 제가 술 담배도 하고요.
별거 없더라고요. 근데 안 나가니 나가야 되겠다 생각이 되대요. 뭐 특별한 이유보다는 교회 이제 나가서 이제 나가 김에 성경을 읽었어요. 뭐 누가 성경 읽으라 한 것도 아닌데 그 성경을 읽었어요. 그래서 성경을 이제 쭉 읽었어요. 예전에는 큐티지라고 메뚜기 뛰듯이 마태복음 한번 읽고 뭐 창세기 한번 읽고 예, 메뚜기식으로 큐티지 했는데 이제는 성경을 쭉 읽었어요. 그렇게 한번 일독을 했어요. 성경 일독을 하면 뭐 어떤 사람 뭔가 큰 감동, 큰 이적을 체험한다는데 저는 뭐 그런 특별한 체험이나 뭐 감동은 아니고 그렇게 시원하지도 않고 그랬어요. 근데도 또 한번 읽어야 되겠다 생각이 되대요. 또 읽었어요. 한 두 번, 그리고 또 뭐 세 번도 읽고 그랬었는데, 읽으니까 뭐 논리적으로 귀결이 돼가지고 뭐 특별한 체험을 해서가 아니고 성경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대요. 그 전에는 그냥 세뇌당하듯이 믿느냐 믿습니다 이랬어요. 이제 그게 아니고 아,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. 그러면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니까 이 말씀의 내용이 예수님에게 포커스가 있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. 구약을 읽는데도 이상하게 예수님이 자꾸 생각나대요. 자꾸 연결시켜 대대요. 이거 신학적으로 뭐 배워가지고 아니고 그냥 그렇대요. 그 예수님이 생각이 나고 예수님의 그 이야기가 연결이 되고 하면서 기도도 좀 달라졌어요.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전에는 기도 뭐 안 되죠. 하면 한 뭐 2, 3분 하면 할 말이 없어요. 그리고 뭐 5분 넘어가면 이제 뭐 중언부언 억지로 하는 거고, 뭐 10분, 20분은 뭐 생각도 못하고, 근데 기도가 저절로 되대요. 그 기도가 되고 또 제 생활도 많이 바뀌었어요. 뭐 저의 인격이나 성격이나 이런 게 뭐 바뀌었다기보다 제게 일어나는 일들이 조금씩 달라졌어요. 조금씩. 뭐 특별한 기적이라기보다. 근데 이 조금 조금의 이 일들이 이제 이렇게 모아서 생각을 할 때가 있죠. 그러면은 야, 하나님이 하셨다. 나는 그런 결론이 나와요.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네. 내게 뭔가 해주시네. 이제 이런 것을 알게 되면서 이제 그 현재 살아가는 제 생활을 태도가 달라졌어요. 셈법이 달라진 거죠. 우리가 뭘 하더라 계산하잖아요, 그죠? 무슨 계산이든지 계산을 하고 살죠. 근데 그 계산하는 계산법이 달라졌어요. 그러다 이제 기도도 좀 늘어나고 어느 날인가 뭐 날짜는 연도도 날짜도 기억이 안 나는데 기도하는데 그 눈물 콧물 나오고 그렇대요. 그러면서 제가 진짜 죽을 죄인이다. 이게 실감나대요. 그래서 예수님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했어요. 근데 그때 그 회개했는데 알고 보니 회개가 평생 하게 되대요. 그때는 이제 몸을 씻은 것 같았어요. 몸을 씻은 것. 근데 이후로 회개하는데 발 씻은 기분이라. 그 요한복음에 나오는 요한복음 13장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. 사람이 살면서 착한 일도 하지만 착한 일보다 참 악한 말, 악한 행동 하더라. 그래서 회개해야 된다. 자, 이걸 알게 되었어요. 제가 이제 지금은 이렇게 목사해서 설교하는데, 목사인 저도 이제 이런데 이렇게 마음 둔하고 더디고 악한데, 여러분도 그렇겠죠, 그죠? 오죽하겠습니까? 예. 여러분은 그 예수님을 믿는지, 그 예수님이 죽었다, 날 왜 죽었다 생각이 드는지, 부활하셨다, 정말 무덤에서 부활하신 걸 믿어지는지.
만일 실감이 안 난다면 여러분도 저처럼 한번 성경을 읽어보기를 권합니다. 이 성경은 정말 신비로운 글입니다. 신비롭고 놀라운 살아있는 글이에요. 정말 하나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읽은 이 마가복음 본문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을 다큐처럼 이렇게 기록한 글입니다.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몇 번이나 자신의 죽음, 자신의 부활을 말씀하셨거든요. 이미 말씀하셨어요. 근데 제자들은 또 함께했던 그 예수님을 섬겼던 여자들은 예수님의 죽음도 낯설고 무서웠고 또 예수님의 부활 또한 이제 생각조차 못했어요. 그래서 예수님 그 죽음, 그 시신, 묻힌 그 무덤에 이제 시신을 장례하기 위해서 여자들이 장례 용품을 가지고 간 거예요. 가면서 야, 이 무덤 문을 어떻게 여나, 그 밑에 땅을 파서 묻는 무덤이 아니고 돌을 파서 묻는 무덤이에요. 그러니까 그 돌을 동그랗게 해서 굴려가지고 닫고 열어요. 여자들 힘으로 못 열어, 문 닫고 못 열어요. 어떡하나 했는데 문이 열려 있어. 이게 무슨 일인가? 들어가니까 시신은 없고 한 청년이, 흰옷 입은 한 청년이 그 무덤에 있어요. 이 청년이 천사죠. 그러니까 여자들 눈에는 흰옷 입은 한 청년으로 보였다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청년이 하는 말이 예수는 여기 없다. 예수는 살아났다. 너에게 말씀한 대로 예수님은 살아나서 저 갈릴리에 가신다. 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그 여자들 입장 되어서 생각해 보세요. 예수님 그 죽음도 참 슬픈데 그 슬픔을 안고 갔는데 시신이 없다. 세상에 이런 일이. 게다가 아주 신비로운 청년이 예수가 살아나서 먼저 갈릴리 가신다. 이거는 살아나셨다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 이 상황이 너무 무서운 거라. 그래서 도망했다 나옵니다. 오늘 본문에. 도망했다. 8절에 도망했단 말.
도망을 해. 도망을, 그 무덤, 그 장소가 너무나도 무서운 거라. 그래서 도망치다시피 그러면서 입이 이제 다 무너진 거야. 근데 이제 그 뒤에 8절 뒤에 9절 보면 가는데 예수님이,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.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에게 나타나셔 예수님이 그 살아계심을 보여주신 거라. 그래서 이 여자가 너무 기뻐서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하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. 그 뒤에는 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어요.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, 야, 못자국을 봐라 하며 손을 내밀어요. 야, 볼래? 하고. 그 제자들 중에는 못 믿겠다는 제자가 있는 거예요. 그 예수님은 그런 걸 염두에 두고 한번 볼래? 하고, 그리고 배를 이렇게 꺼주면서, 야, 창자국도 볼래? 한 만져볼래? 손을 넣어볼래? 하셨다. 우리 예수님이 지금 하늘에 계신데요. 그 요한계시록 5장에 예수님이 일찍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모습이라 기록이 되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하늘에 계신 예수님이 그 못자국을 가지고 계시다 이 말씀입니다. 지금도 하늘에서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여전히 그 창자국, 못자국을 가지고 계신 거라. 그 예수님이 제 제자들 만나시고 40일간 사람들을 만나셨어요. 40일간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어요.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겠어요. 그 증인들의 증언이 이 성경입니다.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셨다는 그 목격자들이 적은 글들이 많은 거예요. 그게 역사적으로 유명한 그런 책에, 그런 역사에 서에는 안 적혀도 성경에는 있는 거라. 증인들의 증언이. 그 예수님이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. 하늘로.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마지막 유언처럼 이제 하신 말씀이 성령 받으라 하셨어요.
지금 성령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. 그 마지막 말씀이 성령 받으라 라고 하셨어요. 그 왜 성령을 받으라 하셨냐니까 성령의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어라 고 하신 거라. 그 성령을 받아야 권능을, 힘을 받는 거라. 우리가 교회에 다녀도 힘없는 성도들 많아요. 뭐 교사도 하고 또 애찬도 하고 찬양도 하고 해도 그 힘이 없이 안에 많이 복잡한, 말하자면 우리를 무력하게 하는 그 복잡한 그런 생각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 많아요. 근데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딱 중심에 자리 잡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거라. 성령을 이제 받아야 예수님의 죽음, 부활이 이게 실감이 나는 거라. 제가 예전에 그 교회 다니고 교사하면서도 겉으로는 잘 믿는 청년이었죠. 근데 속으로는 그렇지 않은 거라. 그 왜 그 무력했나? 성령을 받지 못해서. 나름 열심은 있는데 성령을 받지 못하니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그런 고민, 무력함이 있는 거예요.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서 달라진 거 아시죠? 성령을 받자 달라진 거예요. 저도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성령을 받고서는 달라졌었어요. 무엇보다도 저의 진로 문제에서 제가 결정을 하게 되었고, 그리고 뭐 아직도 여전히 제가 고칠 게 많지만 제가 죄인이고 온전케 되어야 한다, 변화되어야 한다. 자, 그런 것도 실감하게 되고, 그리고 그 후로 지금 계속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중에 예수님의 죽음, 그 부활, 그거 직접 본 사람 없잖아요. 우리 모두 본 사람 없어요. 저도 안 받기에 고민인 거라. 내가 안 받는데 내가 뭘 말을 해도 이게 힘이 딸리는 거라. 아, 예수님 믿으세요 말을 해요. 예수님 믿으면 복 받아요 말을 해요. 그러면 저쪽에서 진짜 진짜 한 서너 번 하면 이렇게 기어 들어가요. 잘 모르겠어요. 이래 되는 거예요.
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. 그럼 저는 예수님을 직접 본 적 없고요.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은 없어요. 마음의 울림으로 들은 적은 많아요. 근데 지금 제 이 육성처럼 이렇게 들은 적 없어요. 그런데도 예수님의 존재, 예수님의 죽음, 부활을 그대로 믿어요. 왜 믿느냐, 또 믿게 되었느냐 하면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을 목격한 그 사람들의 그 증언이 이 성경책이라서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성경을 믿으면 직접 예수님을 안 봐도 예수님을 본 것이 돼요. 예수님의 그 생애, 예수님의 그 고난, 죽음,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본 게 돼요. 그러면은 변화가 일어나요. 성도님들, 누군가가 나의 죽을 죄를 위하여 죽었다. 그리고 내가 이제 죄 말고 옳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부활의 능력을, 새로운 능력을 줬다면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? 뭔가 변화가 되죠. 내가 잘했다 잘못했다 뭐 이걸 시시비비 따지는 게 아니고, 아, 참 내가 죽을 죄인이구나. 내가 잘해도 잘했다 말 못하고요. 억울해도 억울하다 말 못하는 거예요. 왜냐? 나를 위해 죽은 예수님을 생각하면 내 삶의 이 목적과 길과 하루하루의 삶의 패턴이 달라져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셈법이 달라져요. 셈법이 달라지면 답도 달라지는 거 아시죠? 셈법이 같으니까 안 달라지니까 늘 똑같은 결론을 내리면서 살게 되잖아요. 근데 셈법이 달라지면 결론이 달라져요. 그리고 그 다른 거 있죠. 셈법이 달라졌을 때 결론이 다르다. 뭐 어떻게 다르노? 이렇게 묻고 싶죠. 이거요. 셈법을 달리해가면서 살아보세요. 그러면 반드시 속히 될 일들 이렇게 나오죠. 계시록이 그런 일들이고 성경이 그런 일들이에요. 사건이란 말이에요. 일어나는 일들이 달라요. 왜 여러분이 아직도 그 미지근하다 이렇게 싶었냐? 그거는 여러분의 셈법이 여전해서 그래요. 셈법이 달라지면 사건이 달라지고 사건이 달라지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. 보세요. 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사를 잘 했다니까 감사 찬양하죠.
이사를 했는데 하나님의 셈법대로 하지 않았다 하면 얘는 찬양을 하지 않아요. 사람 보기에는 같은 일인데 셈법이 달라지면 보는 눈이 달라져요. 뭐 하나하나 일들을 다 뭐 하나님 하셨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죠. 그런데 어느 날인가 우리는 시간을 돌아보죠. 돌아보면 그 긴 시간을 우리가 다 통으로 볼 때 있어요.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다. 하나님의 손길을, 그 손길을 보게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몰아가시고 내 인생을 다듬어 가시고 정리해 가시고 내 인생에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. 요한계시록의 본문, 오늘 읽은 이 본문에 예수님이 이 닫힌 봉인된 일곱인의 두루마리를 이제 여시는 거예요. 이 내용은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라. 우리가 골방에만 살면 그냥 기도만 하면 살아도 돼요. 뭐 나쁜 일 할 그거 있겠어요? 근데 나와서 살 때는 나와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중요해요. 그 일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라. 그래서 놀라지 마라, 두려워하지 마라, 떨지 마라, 비겁하지 마라, 담대하라. 이제 이런 말씀이에요. 그래서 그 일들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하는 게 요한계시록이에요. 그 말씀을 누가 열어주신다? 예수님이 열어주신다. 아무도 못 열어요. 우리 예수님이 열어주신 거라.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또 내가 부활이다 라고 하세요. 요한 교회 다니는 거, 저는 그래도 교회를 끝까지 다닌 게 저는 제일 잘했다 싶어요. 교회 안 다닐 것 같으면 뭐 몰라도 다니면 아싸리 말씀이 실감 안 나면 실감 날 때까지 성경이라도 읽으세요. 또 기도를 해도 뭔가 뭐 기도한데도 뭐 감흥이 없다. 그러면 감흥이 있을 때까지 한번 부르짖으라도 해보세요.
이 부활주일에 이 교회 오신 여러분들, 예전에 뭐 저처럼 그렇게 미지근하며 불완전하며 또 방황하던 그런 성도 있다면은, 자, 여러분은 교회 나가지 마시고 교회 안에서 정말 살아계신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는 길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. 이제 방금 우리 아이들이 나와서 찬양을 했잖아요. 근데 이 아이들을 보면 예전에 제가 이 아이들보다 훨씬 나이가 많았을 때에 그 무력한 그 모습과 많이 달라요. 물론 이 아이들이 어릴 때 부모와 목사에게 세뇌받은 게 있어요. 근데 한 부분은 세뇌가 맞아요. 그 세뇌 받아야 하는 거죠. 옳은 길인데. 그거 당연하죠. 근데 이 아이들이 나이는 어리지만 스스로가 하나님을 찾으며 이 고백이 단지 세뇌가 아니고 스스로가 하나님을 찾은 간증입니다. 이런 간증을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다는 게 참 저는 부럽고 또 하나님께 감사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특별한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해요. 성도님들, 특히 어른들, 이 아이들에게, 특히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부모들 되시기를 해서 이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그 죽음, 부활의 그 능력을 가지고 산날 동안에 헛되이 돈만 벌다 죽지 말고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다가 죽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시다. 짧게 한 1분 정도 기도합니다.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해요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걸 감사합니다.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니 감사합니다. 나의 죄가 죽을 죄라 날 위해 죽으셨으니 이제는 죄에 떠나 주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하옵소서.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이 이처럼 클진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더 경외하며 사랑하며 순종하게 하소서.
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으니 또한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되 형제를 사랑하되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만분의 일이라도 따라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. 그동안 욕하고 성질내고 이기적으로 살았던 거 용서하시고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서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성령을 받아 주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하소서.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않기를 평생 사는 날 동안에 주의 부활하심과 죽음이 우리 속에 살아있게 하소서. 감사 감사하나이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가르쳐 주시고 그 실제와 능력을 입혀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의 성도들 예수님의 그 죽음, 부활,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사 그대로 받아들여 그 사랑의 감화감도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위하여 죽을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소서. 그래야 할 때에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가 거룩한 부활이 될 줄 믿습니다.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박수 합시다. <laughs>